확 올라. 이 술맛이. 화이팅!
희정아.
드디어 테무깡을 찍습니다. 테무깡, 테무깡. 이런 거를 시켜서 이렇게 소개해주는 거를 깡이라 그래. 오늘은 테무깡 20만 원 정도 쇼핑을 했고요. 제가 진짜 잘 쓸만한 거, 실용적인 것들로만 고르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청소기, 캐리어, 뭐 냄비, 뭐 이런 거, 잠옷, 뭐 아무튼 등등 샀습니다.
일단 두 가지의 이벤트가 있는데, 하나는 신규 Temu 유저들을 위해 가지고 그 더보기란에 보면 할인 코드 있거든요. 여기도 있고, 그걸 입력하시면 13만 원의 할인 쿠폰을 드리고, 두 번째는 혹시 제가 이거 구매한 것들 중에 마음에 드시는 것들이 있으면 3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부터 하나씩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바로 요 접시. 제가 요런 거 귀여운 거 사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접시 이렇게 두 칼라. 요거는 연핑크, 요거는 그냥 화이트의 리본. 너무 귀엽죠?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 엄마?
볶음밥이나 뭐 샐러드나 파스타나 뭐 볶음 요리 같은 거 여기다 다 올려서 먹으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포장이 솔직히 이거 걱정했는데 포장 엄청 꽝꽝 싸와가지고 뭐 스크래치나 이런 거 전혀 없이 아주 잘 왔어요. 요거는 뭐냐면 바로바로 너무 귀여운 거. 사실 스티커 사진 붙여놓고 싶은데 마그넷 뭐 살까 하다가 항상 고민만 하고 안 샀는데 요런 귀여운 마그넷이 있는 거예요. 요렇게 10개, 칼라별로 10개. 세 번째, 제가 또 러닝을 하잖아요. 근데 최근에 산 바지가 조금 작은 거예요. 오, 러닝 바지. 제가 그래서 맨날 동생 거 입고 다니고 했거든요. 요 러닝 바지 샀습니다. 요 안에 이렇게 쫄바지 붙어 있는 거. 이거는 제가 러닝 나갈 때 한번 입어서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내가 좋아하는 잠옷. 잠옷은 많을수록 좋으니까. 면모가
너무
귀엽죠? 잠옷 너무 귀여운데?
그 짧아서 여름에 진짜 활용하기 좋겠다.
그지? 만져봐, 엄마 후들후들거려. 괜찮지? 나 입는 잠옷이랑 비슷하잖아.
아, 이거 반바지 세상 편하겠다. 나도 이거 살래. 이거 뭐야? 아,
다섯 번째.
이거 뭐야?
요것은 수납. 엄마, 우리 약 같은 거랑 이런 거 여기다 차곡차곡 이제 쌓아놓는 거고,
이렇게 조립을 하는 거 같지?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 게 맞고요. 근데 이렇게 뭐 놔도 되고, 위에다가 컵 같은 거 이렇게 놔도 되고, 그냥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귀여울 것 같아. 그냥 어디에 딱 얹어놓기, 그지?
응.
여섯 번째, 식구가 많은 우리한테 가장 필요한 걸 수도 있어, 어떻게 보면. 바로 냄비 세트. 많으면 많을수록 좋잖아.
그러지.
귀엽죠?
짜글짜글.
약간
어떤 느낌이야?
이렇게 이쁘지?
색깔이 저 이거, 이쁘다.
완전 화이트는 아니고 화이트에 약간 브라운 이렇게 약간 스프레이 느낌으로 이렇게 있고 깨끗하지?
약간 뭐라, 무슨, 뭐, 이쁘다.
이쁘네. 프라이팬 큰 거 작은 거 이쁘다.
아,
그리고 손잡이가 이렇게 따로 옵니다.
그러면 손잡이 어떻게 자꾸 잘해야지, 움직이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해서 음식하고 갖다 놓고, 이거 괜찮다. 그리고 이렇게 놓고 이제 이렇게 하는 거지.
사이즈별로 큰 후라이팬, 작은 후라이팬, 얘는 뚜껑 달린 약간 라면이나 1, 2인분 찌개 끓일 이런 냄비.
그 다음에 나 몇 번째 했는지 까먹었네. 잠깐만.
얘는?
1, 2, 3, 4, 5, 6. 일곱 번째 맞지?
이거 생각보다 커가지고 좀 놀랬거든요. 화장품 수납장. 제가 화장대가 진짜 개판 난리 5분 전이거든요.
아니, 나네.
요거 너무 괜찮은데? 너무너무 괜찮은데 생각보다? 안에 요런 수납장도 있어요. 요거 립스틱 같은 거랑 요런 거 보관하는 거. 뭐야?
그거 나 쓸래.
엄마도 하나 사. 이거 할인 쿠폰 쓰면 2만 얼마?
하루 쿠폰 쓰면?
괜찮지?
아, 다 보여서 좋고, 이거 다 깔라. 야, 루즈 좀 따로 이렇게 있고, 오.
너무 괜찮지? 이거 한번 나 넣어볼까?
일단은 다 넣어볼게. 얼마큼 정도 들어가는지. 사실 이만한 거 지금 1, 2, 3. 이런 거만.
일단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봤고, 요거를 한 개 더 시켜서 나머지를 정리해야 될 것 같아. 그치?
너무 많으니까 내가.
요렇게. 이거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데 바퀴도 진짜 잘 굴러가고, 일단 요렇게 이거 텀블러 같은 거 꽂을 이런 거 있고, 여기 가방 같은 거 거는 거, 여기도 이렇게 가방 걸 수 있는 이런 거고, USB 이런 거 있는. 그리고 이제 여름이기 때문에 친구들이랑 여행 갈 때나 아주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있는 캐리어가 하나는 엄청 큰 이민 가방이고 하나는 요거보다 좀 작아가지고.
하나 사볼까 했는데 아무튼 요거 너무 잘 됐어.
잘 됐네.
이 캐리어 깔끔하게. 요거는 여행 때 아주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바로 요 청소기. 이게 가전제품이 어떨까 고민했는데 한번 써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혼자 사는 사람들 참 인기 많겠다.
그지? 혼자 사는 사람들은 심지어 비싼 거 쓸 필요 없잖아.
그러니까.
오! 출력 괜찮은데? 그지? 무선인데? 그지?
아, 선이 없어서 좋네.
우와.
머리카락. 야, 머리카락, 머리카락. 이쪽에 한번 해봐, 이쪽에.
<laughs> 갑자기 청소해. <laughs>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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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청소기 출력 9. <laughs>
오.
너무 저거 박스 다 넣지 마.
그러니까, 달달한 거만. 먼지 정도만. 됐다.
괜찮아? 아무튼 만족스러운 테무깡 끝!
여기다 옆에다 세워놔.
뭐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왜, 아이고 이거 카메라에 침 묻히면 어떡해. 아, 좋니? 밖에 구경 재밌니? 어머, 뭐 구경해? 병원 그렇게 가는 걸 싫어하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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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형아만 바라보고. 일로 와, 형아 온대. 왜 그러니 너는? 어? 오야, 목 빠진다 얘야. 목 빠져요. 은주가 보내준 호감정육점 삼겹살로 오늘 집겹살 먹어볼게요. 와우. 혼자 구워 먹는 집겹살.
짠! 혼자 즐기는 집겹살. 나 지금 너무 행복하네. 왜 그러세요? 와, 면목이 진짜 오늘은 먹을 거 없어. 저 이 양상추에다가 쌈 싸 먹어도 진짜 맛있는 거 아세요? 엄청 아삭아삭해가지고 맛있답니다. 입이 좀 고생해요. 너무 커가지고. 파절이 가득 넣고. 너무 맛있다. 제가 친구들한테 지금 무알콜 먹는다고 했더니 대체 왜 그러? 집에 술이 없어? 이러면. <laughs> 진짜 술이 없어요, 집에 오늘. 피치 못할 사정으로 술이 없는 관계로 참아야지. 좀 전에 면목이 병원에 갔다 왔거든요. 그 눈 검사를 이제 경과를 보러 갔다 왔는데 다행히
안약 여태까지 넣었던 거랑 이런 게 이게 눈에 좀 잘 들었나 봐요. 그래서 그 한 2주 전보다 훨씬 좋아졌다고 하는 거예요. 너무 다행이에요.
비록 무알콜이지만 짠! 어머, 파절이 내가 다 먹잖아. 오늘은 수빈이 경미랑 등산하는 날. 드디어 수빈이가 한 몇 년 만에 몇 년을 꼬셨는데 드디어 드디어 같이 등산을 하기로 했어요. 오늘 하나 둘 셋 화이팅!
지금 깔딱고개 넘어가고 있는데 너무 힘들어요.
옛날엔 지금 깔딱하게 왔다는 거 소개해야지.
아, 깔딱고개에서 아까 찍었거든요. 마지막 고비. 근데 이건 짧잖아.
아, 짧아.
빙수 첫 등산원.
아, 근데 계단이 진짜. 계단이 힘들어.
그지, 힘들지? 너무 날씨 진짜 너무너무 좋아.
날씨 너무 죽여요, 근데.
진짜 그림이야.
고생했어, 얘들아.
고생했고 수빈이 첫 등산원 완료.
완료!
뿌듯하자.
뿌듯합니다. 뿌듯TV.
<laughs>
아, 이철이 뿌듯TV야.
TV는 안 해. 아차산 등산 코스. 자, 저희 두부를 먹어보겠습니다. 얘들아, 수고했어.
고생했어.
짠.
화이팅!
진짜 맛있어. 이거랑 같이 먹어. 이거랑 청양고추랑 같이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이제 소주 먹을 건가 봐.
그래도 잘했어. 아, 고마워. 오빠한테 그거 보내줘. 칼로리 박살낸 거. 칼로리 박살낸 거?
두부 자체가 맛있어.
응.
그지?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주도 그냥 갖다 먹으면 돼. 소주도. 수빈아, 이거 먹어봐. 김치랑 같이 먹어봐. 어.
<laughs> 찌끌.
남아가지고 갖고 먹어. 진짜 안 먹는데.
근데 김치가 진짜 맛있으면 더 맛있어, 그지? 너무 맛있다, 얘들아. 그 알코올 맛이 잘 안 나네, 오늘.
직장에 소주 한 병 먹었는데 좀 후회했어.
먹은 거?
아니, 살은 근데 존나 많아, 맨날. 맨날 많아. 왜 이렇게 있어?
1차 안 보이지만 아따통당. 아, 네.
전 요거
야, 이거 너무 괜찮은데?
그러니까 남지도 않고.
어머, 어머, 너무 맛있겠다.
야,
아, 뭐 있는 노래가 진짜 맛있는 노래거든.
뭐라고?
대가리 있는 노래가 빠르다고? 아까 나 왜 갑자기 뛰었냐면은 그늘에 가고 싶어서.
너무 맛있다.
여기 막 업소도 최적이고 막 너무 여기 최고야.
여기 너무 맛있어. 너무 좋지?
술 더 맛있어.
응.
여기가 더 맛있지? 기름졌어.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그리고 완전
역시 우리에겐 이런 건가?
확 올라. 이 술맛이.
응. 너무 맛있다, 이거.
우리 앞으로 진짜 운동해서 살 빼자.
먹고 자느라고 붓기가 많았나 보다.
아, 그랬나 보다.
맨날 1.2km 뛰고 1.5km 오는 거야? 응, 응. 아니, 그 재보니까 중앙에 오, 아싸 먹고 하면 너는 너 그 남아있는 돈은 이벤트 가격으로 해준.
아, 너무 맛있네.
너무 맛있지, 이거.
입 터져버렸네. 여기 동진 순대국 여기입니다. 어? 아닌데요. 설마요. 여기 경미도 좋아해.
맛있겠더래. 옛날 느낌이다.
혜영이도 먹어. 어? 봐봐. 하나, 둘, 셋. 어때?
아.
와우. 개맛있어. 하지만 이거를 넣는다.
응, 여기도.
난 그래서 그래. 이거 제발 먹어봐.
음.
이 빨간 국물 진짜 맛있어서.
음.
오늘은 다행히 숙취가 없어요. 술 진짜 많이 먹었는데 너무너무 다행이죠. 그래서 일단 밥을 먹고 준비하고 창고로 갑니다. 햇님이 때문에 또 왔어요. 응, 응. 근데 무뼈만 먹는 사람도 많더라.
근데 맛있어? 얘도 매워서 좋아.
맛있어. 맞아.
나,
짠.
안,
삶은 계란 넣어도 맛있겠지?
아니, 메추리알.
어.
이거는 꼬들꼬들한 매력이 있다.
음. 음.
대체적으로 다 맛있긴 하네. 아니,
음.
무뼈는 이 맛에 먹는구만.
편하긴 편하다, 그지?
어. 아니, 할 필요가 없으니까.
이거 저희 유튜브 어쩌다 보다가 저희가 이렇게
어! 아. <laughs> 우와, 대박.
대박.
좋게 봐주셔서
<gasps> 너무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더 감사하죠.
아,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gasps> 이란 말이야? 대박.
미쳤다.
오.
맛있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일단 참치가 진짜 많이 들어가서.
나 아무래도 이사 와야 될 것 같아.
<laughs> 오늘은 쌀국수 해장. <gasps> 맛있겠다. 어? 어? 나 차돌 양지 힘줄로 시켰는데? 힘줄이 안 들어가 있네? 큰일인데? 힘줄이 안 들어가 있네. 왜 내가 시키기만 하면 이렇게 누락이 될까? <laughs> 요거 핫소스 추가했는데 여기 핫소스에 넣어가지고 반찬처럼 곁들여 먹으면 엄청 맛있다구. 맛있는데? 한 젓가락 먹어볼래?
아니, 국수 다 퍼졌잖아. 하얀 국수 전부.
음.
지금.
치킨이다. 응.
요거를 이렇게 해서
희정아, 맨목이 빨리 가봐. 가봐. 희정이다 가봐. 그러니까 노래 너무 어려운 노래야. 잘렸어. 잘렸어. 희정아.
희정아.
가봐.
와.
잘하는 목소리가.
같이 온 거지. 아, 어우, 땀나. 주말에 너무 달려가지고 오늘은 공공유산소 하러 나왔습니다. 화이팅! 오늘은 조금 빨리 걸어야겠어. 어머! 아, 나비였어. 아. <laughs> 어머, 아, 귀여워. 뭐야? 어머, 어머, 귀여워. 귀엽죠? Temu에서 산 리본 접시. 오늘은 현미국수에다가 집에 있는 반찬 이렇게 넣고 비벼서 먹을게요. 짠. 집에 엄마가 오이지를 해주셨거든요. 오이지 이렇게 넣고 너무 맛있겠다. 이거는 갓김치 씻은 건데 넣어가지고 같이 싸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계란은 2개.
잘 먹겠습니다. 완전 뭔가 여름 식당 같네? 맛있겠는데?
이재명 대통령의 따뜻한 공동체가 전면 배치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한테 힘을 싣고 싶은 마음이 굴뚝같지만 간절하지만 그 과정에서 이 과정에서 상처받을 그 방 출신 전현직 보좌진들도 걱정되지만 혹시 장선 후보님 노무사 노무진이라는 드라마 아십니까? 노동자들의 억울한 사연을 위해 함께 싸우는 의원, 그렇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입니다. 노무사 노무진 또 다른 대사가 있습니다. 위험하다고 힘들다 46건이던 28명이던 이런 숫자 단순한 숫자 아닙니다. 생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청문 준비를 하면서 과태료가 미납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바로 납세했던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는 육아휴직을 했을 경우에 대체 인력이 없을 때도 퇴직을 하는 그런 것도 카운트가 됩니다. 또한 다른 의원실로 지금 존경하는 최운열 의원님 의원실에서 최선을 다해서 들으려고 하고 그리고
맛있네.
국회 이제 보건복지나 여러 상임위 계시면서 의정활동의 가장 보람찬 성과로 생각합니다.
보완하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후보자의 강점은 그다음 왜 이렇게 블로그에 고민이 있었을 겁니다. 또 그 선택에는 단순한 학업이나 커리어가 아니었고요. 제가 보기에는.
맛있겠다. 소금이겠지?
응. 음. 괜찮지?
응.
수육 시켜서 술 먹어보자.
어, 좋아.
맛있겠지?
응. 완전 부드러울 것 같아.
응.
먹어봤어? 먹어보진 않았어.
수육은 안 먹어봤어.
되게 유명한가 봐.
응.
그래서 언제였지?
아, 너 내장 갔다 왔어?
아니, 그냥 갔다가 밥이나 먹자 해서 찾아서 갔는데 우리 몇 시 출발하는 거야? 기차표 끊었었지. 아, 한 9시 막 이때였나?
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응. 엄지네인가? 거기가 제일 유명하잖아. 중랑역 밑에.
다운이네?
아, 다운이네.
어.
<laughs> 근데 거기가
갑자기 강릉으로 가버렸네. <laughs>
어제 엄지네 얘기를 했었거든, 손님이랑.
거기 아직도 있더라. 해남.
어. 근데 이모가 바뀌지 않았나?
몰라. 그냥 지나가면서 봤어. 일요일 날. 칼국수집 하나 있더라고. 1층에. 아, 이름 알지?
아, 알아. 옛가.
어.
맛있어, 거기.
맛있더라.
어, 어, 어.
칼국수가 맛있더라. 아니, 보쌈도 맛있던데. 맨날 먹는 얘기밖에 안 해.
<laughs>